백궁에서 온 용이라고 여러분처럼 이야기하면 백룡 맞잖아. 백룡이 말이야. 어? 뭐요? 백룡이 개천에서 뭐 기다려요? 대뇌우를 기다린다. 뇌우나 폭우나 뭐 그게 그거지. 그렇지. 백룡이 개천에 갇혀가지고 진흙밭에 시커멓게 돼 있겠죠. 진흙밭이 이 대한민국이야. 대한민국이 진흙밭이야. 아싸라판이야. 도둑놈들이 막 우글거리면서 정치꾼들이 순수한 우리 국민을 다 깝대기 뺏기고 있어. 알겠죠? 개천에서 큰 뇌우, 뇌우라는 거는 번개벼락 치면서 그냥 오는 비 있잖아. 어마어마한 천둥내자야. 이 우레내자. 이 우레 같은 비가 쏟아지기를 기다리고 있어. 기다릴 대자야. 응? 이 기다릴 대자는 무슨 글자하고 비슷해요? 시천주 조화정할 때, 그죠? 시천주 조화정할 때 시자죠? 기다릴 시자. 이거는 모실 시자야. 모신다. 그죠? 비슷하지? 여기 인변 하나가 없지, 그죠? 예. 시천주 조화정할 때는 이게 모신다. 하늘에서 오는 신을, 주인을 모시고 이 세상 조화를 이루는 이 모든 것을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있죠? 그게 열석자, 내가 태어난 날이죠? 시천주 조화정 영세 불망 만사지 13일 날 온다고 그랬죠? 뭐 이런 것이 격암유록에 나와 있어. 그러면은 시천주 조화정 할 때 이 시자가 모실 시자. 이거는 무슨 자야? 기다릴 대자. 대내우. 내우를 기다린다. 여기는 모신다. 그러니까 뜻은 혼돈하지 말아요. 비슷하긴 한데 실제는 달라. 그러니까 기다리는데 그 다음 뭐요? 응? 그 다음에 요 축운 미꾸라지 떼가, 미꾸라지 떼들이 누구야? 지금 정치꾼들이, 국민들이야. 요 미꾸라지 떼들을 국민을 미꾸라지 떼라고 그래. <laughs> 미꾸라지 떼들이 뭐요? 조소? 미꾸라지 떼들이 그 뭐를 한다고?
조소. 아주 비웃는 거야. 허경영 이거 저런 저게 뭐 저 미친놈 아니야, 저거 사기꾼 아니야, 저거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맞죠? 조소. 어? 조소 이백룡이죠? 아니 진흙밭에 있는 백룡을 보니까 그 백룡이 뭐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백룡을 보고 비웃어? <laughs> 옛날에 내가 한번 이야기했지, 그지? 진흙밭에 있는 백룡을 보고 이 국민들이, 추군이라는 건 국민들이야. 왜냐? 신인에 비하면 인간들이 미꾸라지인데 여러분들이 어떤 교육을 받았냐면은 석가모니 교육을 많이 받았어. 그 잘못된 생각을 고쳐야 돼. 모든 인간이 불성이 있으니까 다 부처가 될 수 있다 이래요. 그럼 부처가 신입니까? 아니에요. 부처는 깨달은 자라는 뜻이야. 깨달았다 해서 여러분이 우주를 만드나 별을 만들고 축복을 줄 수 있나? 그건 깨달은 거와 다른 기술이야. 그거는 무한대의 기술이란 말이야. 여러분이 접근할 수 없는 무한대 차원의 기술이야. 자, 일벌이 열심히 일하니까 일벌들이 모여서 야, 우리가 왕을 뽑자. 그 일벌을 왕을 뽑으면 되나? 그 나라 망해버려. 그 벌통은 망해버려. 하나하나 죽으면 벌통이 무너져버려. 맞아, 맞아요. 여왕벌이 있어야 돼. 맞아, 맞아. 저끼리 투표해가지고 야, 우리가 벌 대표 저 여왕벌 저걸 죽여버리자. 그래, 여왕벌 죽여라. 너끼리 잘해봐라. 망하는 거야. 일벌끼리 투표 열심히 민주주의 좋아하시네. 내가 데모크라시를 굉장히 싫어하죠? 무슨지 알죠? 시아크라시, 신정정치를 하겠다는 거예요. 알겠죠? 여왕벌이 꼴보기 싫어도 여왕벌이 있어야 벌들이 살 수가 있어. 그런데 벌들이 투표해서 여왕벌 뽑나? 자연의 질서를 여러분이 어겼기 때문에 코로나가 오듯이. 알겠습니까? 1억 주죠? 월 150만 원 주죠? 노인들 220씩 주죠? 지상 낙원이 코앞에 와 있어.